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일곱 천사의 하나님의 심판 두 번째 말씀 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심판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어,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 대한 말씀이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들은 믿음의 수고를 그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수고를 그쳤다고 하는데 믿음의 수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서 사는 모든 것이 믿음의 수고입니다. 우리 현실 속에서 자녀들을 키우고 일을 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는 것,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믿음의 수고입니다. 그런 믿음의 수고를 잘한 성도들은 이제 안식에 들어갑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상입니다. 한편 이와 같은 이 십이 절, 십삼 절은 일곱 천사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심판을 앞뒤로 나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세 천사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이제부터 나오는 뒤에 네 천사는 하나님의 심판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이 십이 절, 십삼 절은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와 실행을 분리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십사 절부터 둘씩 짝을 이룬 네 천사가 등장합니다. 이 천사들은 처음에 땅의 곡식을 거두고 그 다음에는 땅의 포도송이를 거둡니다. 여기서 우선 이 땅의 곡식을 거두는 인자와 같은 이를 누구로 볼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구름 위에 앉으셨고 금면류관을 쓰시고 또 인자 같은 이로 불리운다는 점에서 이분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볼 수도 있고 혹은 그분을 대리하는 대리천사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보다 중요한 것은 이 천사가 땅의 곡식을 거두는 이것을 무엇으로 이제 볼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것을 구원으로 볼 것인가, 이것을 심판으로 볼 것인가. 그래서 이 땅의 곡식과 땅의 포도송이 추수를 어떤 것은 구원이고 어떤 것은 심판인가, 아니면 둘 다 심판인가, 아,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대개 우리는 곡식의 추수를 구원의 의미로 보는데 익숙합니다. 알곡은 모아 곳간 안에 들이고 죽정이는 불에 태우더라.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이것을 보통 우리가 구원으로 해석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구약 요엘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네, 이 말씀과 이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이 서로 연결된 말씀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요엘서 말씀과 또 오늘의 이 본문의 전체적인 문맥과 또 이 예리한 낫이라는 이 특별한 이 표현을 우리가 고려할 때 이 곡식을 거둔다는 것, 그리고 포도송이를 거둔다는 것, 이 둘 모두를 우리가 심판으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일관된 흐름은 일곱 천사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리고 어, 곡식 추수에 이 예리한 낫이 이 사용된다는 점, 그런 점도 어, 이것을 우리가 신자들의 구원으로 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곡식과 이 포도송이에 대한 이 추수는 모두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 곡식과 포도송이가 익었다는 것은 열매가 익었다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심판의 시간과 목적이라는 그 관점에서 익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집니다. 하나님의 성 밖에 있는데 그 틀에서 땅의 포도송이들은 짓밟히게 됩니다. 틀에서 나온 그 피가 말굴레까지 닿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이 나오는 것은 이것이 전쟁과 관련되었다는 의미이고, 즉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통한 최후의 심판이라는 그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말굴레까지 닿았다는 것은 이 말의 가슴 부분까지 피가 찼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는 것은 사의 제곱수와 십의 제곱수로 표현된 전 세계적인 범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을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의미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일곱 천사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과 그리고 그 철저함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대체로 오늘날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간과하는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는 신자나 믿지 않는 불신자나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시대는 무신론이죠.
무신론적인 가치관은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하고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시대적인 분위기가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도 어쩐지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 신앙의 바깥으로 자꾸 밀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와 축복은 좋아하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와 우리가 그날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은 어쩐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님의 복음의 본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구원과 심판이 하나로 결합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한편으로는 냉정한 것으로서 신랑이 오면 문이 닫힌다고 말씀합니다. 그날의 세상 사람들은 양과 염소로 구분되고 충성된 종과 악한 종으로 구별되고 악한 종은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아름다움과 또 평화로운 사람들과 또 밝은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새들은 뒤적이고 햇빛은 아름답고 사람들은 웃고 있고 세상은 평화로운데 그런 이 세상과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은 어쩐지 어울리지 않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독교의 시대착오적인 낡은 가르침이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그러나 세상이 과연 아름답기만 할까요? 한 사람의 삶과 존재도 아름답기만 할까요? 세상의 이면을 들춰보면 온갖 죄와 피와 눈물과 한숨이 들어있습니다. 한 사람의 일생도 살펴보면 아름다운 좋은 것보다는 어두운 것들이 더 많습니다. 비록 역사는 발전하고 인류는 보다 더 나아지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엔 악이 존재하고 죄가 자라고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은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불가피합니다. 세상의 겉모습만 보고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무지이자 어리석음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마지막 날 나의 일생을 판단하시고 세상을 판단하시고 역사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모든 죄와 불의와 어그러진 것을 바로잡으시고 의로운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면 인간과 역사와 우주는 무의미한 그런 모습이 됩니다. 절대자의 최후 심판이 없다면 아무렇게나 살다가 아무렇게나 죽어도 되는 것이죠. 의미를 찾으며 살 필요도 없고 선하고 의롭게 살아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을 굳이 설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그저 보여주고 선포할 뿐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하나님의 존재를 굳이 설명하거나 증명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다만 그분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고 그분이 살아계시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그분이 역사하신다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을 뿐입니다. 그것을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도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보여줄 뿐입니다. 그것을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날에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인생은 결국에는 두 갈래의 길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 앞에는 두 길이 있고 제삼의 길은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이냐 아니냐라는 두 갈래 길 중 하나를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이냐 아니냐, 선이냐 악이냐, 정의냐 불의냐, 사랑이냐 이기심이냐, 의미냐 무의미냐, 우리는 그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택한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일곱 천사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날의 무신론적이고 불신앙적인 그런 눈으로 읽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고 두렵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오히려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역사의 최후 종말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마무리하신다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그런 믿음과 소망 속에서 이 어두운 마지막 때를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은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 그 하나님의 심판의 철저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그저 읽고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과 심령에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신 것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의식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하루를 그런 관점으로 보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불신한 이 시대는 하나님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도 믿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죄를 지으며 거짓말을 하며 정직하지 않는 모습으로 악을 행하며 살아가기에 익숙합니다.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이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속에 살면서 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모습으로 동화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없다, 죽으면 그만이다, 죽으면 다 끝이다, 그런 생각 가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을 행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고 역사의 마지막 그날이 있다, 우리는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선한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합심 기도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저희의 예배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준비된 마음으로 드리는 기쁨과 감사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랑의 공동체와 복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독수리 같고 청년 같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이들과 학생들과 청년들을 세워주시고 새로운 가지가 자라게 하옵소서. 청년의 모임 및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자치회별 여름 태수회가 은혜롭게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변정물 선교사님의 새로운 예배당 부지 매입이 순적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정부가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